그런데 자연산이면 어떻고 양식이면 어떠냐. 다만 이제 자연산과 양식의 차이점들은 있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있긴 있죠. 있긴 있어도 뭐냐면은 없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한 그들을 만들어내기까지 얼마만큼 많은 연구를 했겠고 얼마만큼 많은 시도를 했겠고, 그죠? 그, 그 결과에서 나온 겁니다. 음. 그런 것이 만들어질 수 있는 이유가 여름이라도 그 네 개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봄이라도 그렇고 가을이라도 그렇고 겨울이라도 그렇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예, 안 그러면 생명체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생명체가 나왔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에너지가 그만큼 주어졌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순일하게 그 자체의 그 순일한 에너지가 다 부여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뭐예요? 나온다는 거예요. 예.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라는 겁니다. 뭐가, 뭐가 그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냐는 거예요. 자연은 기회를 주어, 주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주고 있는 겁니다. 예. 거기에 그것만큼만, 그것만 주어진 게 아니죠. 아니고 또 뭐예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하지만 조상과 자손과의 관계, 그건 이제 앞에서도 이제 설명을 했을 겁니다. 그런 에너지, 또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 주위에 포진하고 있는 타고나게 나한테 주어진 에너지들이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큰 흐름 자체가, 아, 이제 오십 줄 넘어갔다. 이제 뭐 하겠냐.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서서히 뭔가 미래 대비하고 이제는 전 접어야지. 육십 줄 넘어갔다. 칠십 줄 넘어갔다. 그러면은 사회에서 정해놓은 어떤 하나의 큰 카테고리 속에 그냥 갇혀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칠십 속에도요, 팔십 속에도요, 춘하추동의 기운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 그 춘하추동 중에서 또 쪼개서 또 춘 중에서도 또 춘하추동이 또 존재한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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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수 있는 여건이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변화할 수 있는 여건이 돼 있는 거예요, 자연 속에는. 예. 그런데 그것이 넓게 보면은 그냥 사회 통념이라는 거, 이런 속에서 뭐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 거기에 딱 그냥 의식을 고정을 시켜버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그렇게 되면 서서히 서서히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시간의 흐름 속에 그냥 나를 던져 놔 버리죠. 그 환경의 흐름 속에. 그러면서 이제 매번 한 번씩 이렇게 과거나 돌아보고, 예, 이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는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은 결정을 하세요. 예, 결정을 해서 뭔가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해보는 겁니다. 예. 다만, 다만 우리가 크게 봤을 때 여기에서 벗어나지는 않아요. 예. 어떤 걸 하더라도, 어떤 걸 하더라도 저기에서 벗어나서 뭐를 한다라는 것은 내가 남들보다 가-, 경쟁력, 이게 뭐냐면 나한테 주어졌다는 거는 남들하고 경쟁을 할 때 그만큼의 에너지를 갖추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런데 저걸 감명을 하거나 해석을 할 때 여러 가지 다양성을 부여해 줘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정재격이다. 아까 얘기한 듯이. 그러면은 식신생재나 상관생재가 됐다면은 무슨 뭐 그런 재능을 발휘해서 하는 것이고, 또 재생관이 됐다면 조직생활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풀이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은 그걸 꼭 경제활동에만 두어야 될 필요가 있나요? 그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재격들은 재주가 타고났어요. 그리고 특히나 정재격은 뭐냐? 뭔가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사물, 어떤 사물뿐만이 아니고 어떤 현상, 어떤 일들이 저것이 하, 쓸모가 있다 없다 그런 가치를 구별을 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네, 재격들은 그래요. 관격들은 또 어때요? 관격들은? 관격들은 또 나름대로의 또 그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죠. 인성도 마찬가지고, 예, 식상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어떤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폭넓게. 예. 근데 사회 직업이 그렇잖아요. 사회 직업이라는 것이 어디 한두 개가 아니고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 수백만 가지가 되는데, 그러한 속에서 내가 나의 특기를 살릴 수 있는 것들은 얼마든지 많다는 뜻입니다. 음. 또다시 그런 것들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은 뭐를 찾느냐 하면은 나를 다시 찾는 겁니다. 나를. 예. 뭐에 맞게? 시절에 맞게. 예. 이것은 나의 인생의 시기에 맞게가 될 수도 있고요. 요게 정해지잖아요. 요게 정해지고 나면 두 번째는 뭐? 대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동절기생인데 여름운에 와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름운에 와 있다면은 겨울생은 겨울생다워야 겨울생답게 사는 것이고, 여름생은 여름생다워야 여름생답게 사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겨울생인데 여름이라는 대운의 환경 속에 왔다는 건 뭐예요? 전혀 반대의 환경에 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예전까지 살아온 거에 전혀 반대적인 어떤 환경에 사, 한번 살아보자 라는 생각 가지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운이 그렇게 환경을 주어졌기 때문에 겁낼 일이 아닌 겁니다. 절대로. 예. 그냥 지나온 세월에서 한 단락이 됐다고 해서 그게 이제 가장 큰 시기가 언제냐? 육십갑자. 그죠? 쉽게 말하면 내가 예를 들어가 범띠로 태어났다. 범띠로 태어났는데 이게 육십 년이 지나고 나면 똑같은 범이 오죠. 그래서 육십 년에 회갑이라 그래요. 똑같은 그 내가 태어난 게 같은 게 온 해를. 음.
그러면 새로이 내가 세상을 한번 살아볼 필요도 있는 겁니다. 예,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저 그냥 다 접고 이제는 뭐 뒷방에 앉아 가지고 뭐, 뭐, 뭐 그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절대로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변화의 시기라는 그 앞에 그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 기점을 요렇게 다시 돌아오는 기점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뭐 오 년 정도, 뒤로 오 년 정도에 반드시 이 월 천간 지지를 극충하는 대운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한테나. 음. 그 말이, 그 뜻이 변화의 시기라고 얘기했죠. 몸도 한 오십 몇 년, 육십 년 가까이 써온 몸도 다시 한번 리셋 작업이 일어나니까 몇 년씩요, 몇 년씩 하, 몸이 왜 이래, 예전 같지 않아, 정말 힘들어, 이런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아서 병원 가서 검사 받아도 뚜렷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원인 없는 그 어떤 불편함 이런 것들. 음. 언제까지 막 나는 절대로 막 체력이 안 떨어질 것 같아도요, 다 이때부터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반드시 나타나요. 예, 그것은 뭐냐, 몸 자체가 한번 그렇게 써왔기 때문에 리셋하는 과정이에요. 예, 그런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경락의 지식이 좀 있다든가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몸에 관한 어떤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지식이 좀 있는 사람들은 그걸 보강을 하고 보강을 하고 보강을 하고 하다 보면은 그 시기 넘어가겠죠. 그럼 활기차게 또 남은 여생을 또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한 시기에 맞춰서요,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나의 삶의 패턴도 바꿔보는 거예요. 뭔가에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 음. 해도 시간 가고 안 해도 시간이 가는 겁니다.
예. 그 결과가 미약하면은, 미약하면 어떠냐? 어때요? 그래도 자식들이나 주변에서 아, 그래도 뭔가를 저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그것, 그것이라도 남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그걸 통해서 자신이 뭔가를 작지만은 이루어 나간다면요, 그것이 칠십, 팔십, 예, 구십 이어져 가고, 그것이 또 자식들한테 대물림 되기도 하고 또 자식들한테 귀감이 되기도 하잖아요. 예. 절대로 일찍 손 놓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것이 해도 안 해, 아, 안 해도, 이것을 해도 시간 가고 안 해도 시간은 흘러요. 결국은, 결국은 이 세상에 누구 하나 권력을 아무리 가지고 있던 부를 가지고 있어도요, 결국은 땅에 묻히는 게 인간입니다. 예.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정말 허무하다라고 느끼기 시작할 때, 그때 겪어가는 사람들의 그 심, 그 심리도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요즘, 요즘들 더해요. 예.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이제 못 느끼니까 자존감이라고는 이제 뭐 그냥 바닥으로 가버리고, 그죠? 예. 애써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애써. 왜 어떤 때 이렇게 혼자 되신 분들이 더러 이제 상담을 할 때가 있죠. 배우자 중에 누구 한 사람이 일찍 이렇게 사별을 했던, 아니면 이혼을 했, 이혼을 했던, 어, 그런 분들한테 그럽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연애하고 싶으면 해라. 자유롭게. 왜 눈치 보냐. 어. 그 다음에 뭔가를, 뭔가를 할 거리를 찾아서 내가, 내가 뭔가를 잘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제, 이게 될까 말까 그렇게 자꾸 재지 말고 해봐라, 이거 일단. 예. 시간은요, 억만금을 줘도 못 사요. 지나간 시간들은. 근데 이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마다 성향은 다 다릅니다. 정말 돌다리 두들, 두들기면서 사는 그런 스타일이 있고요. 그냥 덤벙덤벙 하는 사람도 있고 다 다릅니다. 예. 그렇지만 그 모든 스타일의 사람들도 뭔가 자기가 여태까지 해오던 틀을 깨고 뭔가를 다시 할 때는 다들 두려움을 가져요. 어색함을 가지고. 예. 근데 해보면은 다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막상 처음에는 좌충우돌 해도요, 오히려 더 빨리 적응해요. 왜 그러냐? 살아온 세월 동안에 몸에 배인 그래도 배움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어느 나이대가 돼도 그 나이 구간 안에는 십 년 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또 존재하고요. 그 봄이라는 그 속에도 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존재합니다. 그런 기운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끊임없이 뭐를 해도 변화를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낙담하지 마시고 미루지 마시고 필요하다면은 아, 그런 것들을 잘 상담할 수 있는 사람과 상담을 해서 새로운 설계를 해보세요. 그리고 시도를 해보기를 바랍니다.